오늘의 1분 경제용어 양적완화입니다. 양적완화는 경기를 좋게 하는 정책 중에 하나로 중앙은행이 채권 등을 사들여 민간에 돈을 푸는 것이에요. 양적완화를 하면 중앙은행은 채권을 사들여요. 채권을 사면 은행들은 돈이 많아지겠죠? 이 돈으로 기업이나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기 쉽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기업은 투자를 늘리고 사람들은 돈을 쓰면서 경제가 다시 활발해지는 거죠. 하지만 양적 완화도 조심해야 할 점이 있어요. 돈을 너무 많이 풀면 물가가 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양적 완화는 요리할 때 간을 맞추는 것처럼 아주 신중하게 해야 한답니다. 최근에는 여러 나라에서 코로나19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지자 양적 완화를 시행했어요. 미국, 일본, 유럽 같은 나라들이죠. 자, 오늘 양적 완화에 대해 조금이나마 이해가 되셨나요? 경제는 우리 생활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니 앞으로도 꾸준히 관심을 가져봅시다.